자, 누구부터 할까요?
예.
어, 자, 김재중.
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.
네, 저는 아직 군인의 신분이라 다른 건 준비를 못했습니다. 그냥 자기소개 한마디 하겠습니다. 저는 김재중의 군 시절 리즈 군 재중입니다.
레전드 짤 한번 보여주세요.
충성. 바로 해주십시오.
바로
앉아주십시오.
앉아. 너무 멋있어. 어떻게 너무 잘생겼. 다 같이 박수, 다 같이 박수, 다 같이 박수.
자, 그 다음, 자, 하준핑님.
네, 저는 어, 사랑과 또 배려가 아주 넘치는 하준핑이고요. 오빠의 어, 오빠 형의 생일 축하하는 의미에서 노래를 준비해봤어요. 잘 들어주세요. 너에게 사랑을 줄게 아주 아주 쭈쭈 듬뿍 듬뿍 줄게 아주 아주 쭈쭈.
야!
감사합니다.